안녕. Hi hi hi. 저는 연습실입니다. 안녕. 아, 윤호 쉬고 봤어요. 폼 좋던데요? 그 신장이 투수 신장이라고 하시는 것도 다 봤어. <laughs> 잘하던데. 잠깐 왔어요. 오늘 저는 레슨 받으러 왔다가 이 시간이 좀 있어서 잠깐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레슨. <laughs> Hi 중이. 머리가 짧아진 건 아니고요. 머리 기르고 있습니다. 조금 이제 잘리던 것도 다 잘린 것 같고 슬슬 기르면 될 것 같아요. 잘릴 거 다 잘려버렸어. 잠시만요. How excited are you for this new album? I'm so excited. 옹알이 사이렌이 좋아요? 하람에 나온 거 들었죠? 그렇습니다. 나워크, 나는 블라인드. I love blind. Blind. 다 아주 다른 그 취향을 또 가지고 계시네요. Empty box, blind, blind, empty box, blind, empty box, blind, 샤붐, 샤붐, blind.
샤붐 work 블라인드 샤붐 사이렌 사이렌 블라인드 사이렌 empty box empty box 샤붐 샤붐 golden hour 사이렌 사이렌 블라인드 golden hour work 사이렌 고추고드 work empty box empty box 블라인드 팀 work. 아, 블라인드 팀으로 work 팀으로 나뉘어요. 그렇구만. 어쨌든 저도 이번에 빨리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고, 아, 이번에 근데 되게 다양한 방향으로 갈리네요. 막 저번 앨범 같은 경우도 그랬지만 워크 하라메 나온 거 하루 종일 듣고 있다고요. 근데 다들 제 목소리라고 하시던데 제 목소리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laughs> 아, 그냥 나라고? 아, 좀 다르다고 생각했는데 평소 내 목소리랑. <laughs> 너무 잘 아는구나. 아니, 양지혜선이 아니고 그냥, 아니 어떻게 카라멜을 듣고 딱 파트를 딱 찾아버렸지? 얼굴이 맨들맨들한가요? 맨들맨들합니다. 뾰루지가 났어요. 계란 같다고요? 오, 새로운 표현이었어. 그렇습니다. 구운 계란, 삶은 달걀. 윤호 쉬고 봤어요. 잘 던지던데요? 제가 윤호한테 캡처해서 보내줬어요. 저는 오늘 레슨 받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제 엄청 떨렸다는 것 같던데. 이제 곧 우영이 하잖아요. 많이 가 계시구나. 더우실 텐데 마실 거 <coughs> 챙겨 마시면서. 떨릴 것 같아. 진짜 관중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맨날 공연하니까 <laughs> 관객분들이랑 관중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 연습 애들 엄청 열심히 하고 왔어요. 그래도 되게 저희 최근에 스케줄도 되게 다양하게 많았어가지고 시간도 없었을 텐데 틈틈이 연습 많이 하더라고요. 티니들한테 보여주겠다고.
뭐 하나를 해도 허투루 하지 않는 애들이라 예, 잘 하겠거니 했지만 뭔가 그런 뭔가 그 진짜 그 노래하고 춤추는 것뿐만 아니고 애들이 뭘 하게 되면 다들 제대로 하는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근데 예뻐요? <laughs> How is your cute hair growing? I think it needs some. It needs much time. 안경 패션 안경이냐고요? 이거 비밀이 하나 있어요. 공항에 가는데 안경을 쓰고 싶은데 이게 원래 선글라스였거든요. 진짜 선글라스 알 빼버렸어요. 저 이 선글라스 끼고 다니는 거 본 적 있으실걸요? 윤호랑 성화랑 맛즈 그 챌린지 찍었을 때 썼던 선글라스예요. 알을 빼버렸어. <clears throat> 알 거의 놔뒀어요. 귀여? 귀걸이? 아, 선글라스 알 뺀 사람 처음 본다고요? 저도 처음 빼봤어요. 아, 근데 뭔가 딱 그 공항 가려고 하는데 이 프레임이 딱 괜찮은 뿔테 안경 같은 거지. 그래서 한번 빼봐? 이러고 빼봤는데 괜찮더라고.
그냥 이렇게 뺐어요. 그 말은 이제 제 손에 없습니다. 그냥 저기 다 넣어놨어요. 저기 사물함에다가. 그래미 뮤지엄 다녀왔어요. What's in my bag? 뭐 없는데 진짜. 보여드릴 게 없어. 저는 근데 로션하고 스킨을 가지고 다니거든요. 토너를. <coughs> 해외를 자주 나가니까 언제 어떻게 캐리어가 안 올 수도 있다는 걸 가정하에 조그만 걸 가지고 다녀요. 이제는 화장품 얘기하면은 내가 내시픽 말하기를 기다려 주시네요. <laughs> 좋은데. 나 대신에 에이티니 분들이 간접 광고 해주고 있어. <laughs> 내시픽, 내시픽. 내가 이거 할 수 있다. 이렇게 이거 안 벌리고. 너무 벌린다고? <clears throat> What's he whispering? Secret. NACIFIC. Tour dress code? Do you want me to choose some color?
It's really difficult to choose one color because you get all different styles and different favorite colors. What about style? Okay, not very detailed, but when you just think about ateez, just express <laughs> yourself with think about like just theme is ateez. Yeah, it's really hard. So pirates. If we have like idea to choose dress code, I will tell you. Cause I have to discuss with our members. So, cause I don't wanna make eight different dress code. So <coughs> it will be complicated. 대학 축제 내일 우리 연대 가잖아요. 연대. 부부루부 부루루부 부루루루. 내일은 드레스 코드가 있죠. 파란색이에요. <coughs> 약간 모순적이네. 그치만 내일은 파란색이야. <coughs> Because 연세 University have symbol color. 부 부루루루 두루루두 뚜루루루루루.
Gotta work. <laughs> Gotta work. 후렴이 뭘지 모르잖아요. 들으신 게 verse일지 후렴일지 bridge일지 모르잖아요. 다들 어떤 예상을 하고 계세요? 노래가 어떤 그 부분이 어딜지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후렴 hook이겠죠. 후렴 겠냐고. <laughs> 앞부분 <coughs> 인트로. 이제 헷갈릴 것 같긴 해. 나도 모르면 노래 모르면 헷갈릴 것 같아. Gotta work. 그 발라드예요, 사실. Gotta work, gotta make that money, make purse. Gotta work. 그리고 마지막 사비에는 마지막 후렴에는 종호가 그거를 이제 3옥타브 도로 해가지고 이러면서 그 애드립하고 막 그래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일주일 남았다 진짜 이제. 우리 연대 성대 그러면 컴백 성대 형이랑 통화했거든요. 성대 우리 브라더의 모교거든요. 형이 성대 현대무용과 나왔어요. 형은 근데 못 온다는 것 같아요. 형 일정 있어가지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네, 아르바이트 잘 다녀오세요. 화이팅. 대학 축제는 <clears throat> 저희가 또 지금까지 공연했던 거랑은 또 많이 다른 성격이니까. 아, 선공개 안 합니다. 그냥 저희 에이티즈 노래 중에 그래도 많이 아실 만한 노래? 아니면 많이 아실 것 같지만 알려드리고 싶은 노래? 많이 모르시더라도 근데 그래도 많이 <clears throat> 아실 것 같은 노래들만 고르긴 했어요. 그리고 어쨌든 이제 곧 이제 또 더워지고 보통 야외 무대고 하니까 그런 무대에 좀 어울리는 곡들을 선곡하려고 했습니다. 신나는 것도 해야지. <coughs> 기침이 안 남네요. 안 났네요. 내일 비 온대? 그건 좀 그런데. 구름아 눈치껏 들어가 있어라 내일은. 내가 들어가라 그럴게.
어쨌든 이따가 우영이 것도 재밌게 즐겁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laughs> 우리 5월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컴백 재밌게 즐겨보고 6월에도 재밌게 즐기고 우리 또 하고 나면 또 마화진에서도 페스티벌 있고 또 재밌게 지켜보실 수 있는 그 이벤트들이 또 많이 지금 준비돼 있으니까 그러고 나면 팬미팅도 있고 그렇습니다. 모로코 진짜 오랜만이다. 또 아마 많이들 이제 궁금해 해주시고 별 보고 싶네요. 이제 컴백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있을 텐데 마지막까지 준비 잘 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주, 다다음 주 또 계속 활동 좀 잘하고 <coughs> 혹시나 팬사인회에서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또 팬사인회에서 <coughs> 아유, 기침이 나오네. 팬사인회에서 보고요. 그리고 그럼 좋을 것 같네요. 5월, 6월 일정들이 이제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7월 팬미팅까지 해서 뭔가 우리가 만날 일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그래서 좀 기대가 많이 되고 또 이제 7월에는 이제 또 팬미팅 하고 나면 이 미국에 계신 팬분들도 보러 가니까 유럽과 다른 지역에 계신 팬분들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에서도 일본에서도 팬미팅하고 또 컴백 활동도 재밌게 해볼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coughs> 그러게요. 올해 이제 네, 그래서 재밌게 잘 우리 함께 해보죠. 그리고 직접 보러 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coughs> 지루하거나 섭섭하지 않게 <coughs> 멤버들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멤버들이랑 애들이 같은 말이구나. 멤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되게 다양한 거 많이 이제 컨텐츠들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즐겨 주실 수 있을 것 같고, 네. 아까 보니까 예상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또 시간이 또 잘, 스케줄이 또 잘 좋은 스케줄로 이제 모로코가 또 유럽 쪽에 가까워서 김에 또 그 주에 또 패션위크도 있으니까 아마 많이, 많이 <coughs> 많이 좋아해 주셔서 저번에도 그래서 멋쟁이 홍중이 또 오랜만에 보여드려야지. 사실 스포가 아니고 비밀로 할 게 별로 그게 없어서 <laughs> 굳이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이제 그럼 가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내가 뭐 이렇게 말을 못할 거면 못하겠는데 그래도 5, 6월 5, 6, 7 재밌는 일정들이 많으니까 그 기다리는 또 재미가 있잖아요, 같이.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